디지털 혁신 화이팅!
오늘 먼저 국민께 듣겠습니다. 디지털 대전환위원회 네 번째 시간입니다. 아, 오늘은 어, 지난번에 십이월 삼십일 날 저희가 중소기업중앙회 김기문 회장님을 모시고 어, 협동조합 어, 이사장님하고 간담회를 했었는데, 정보산업협동조합 이사회 저, 이사장이신 한병준 이사장님께서 너무나 간절하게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아, 이 분야는 한 번 더 어, 우리가 전문가를 모시고 간담회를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해서 오늘 마련이 된 자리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지난번 과기정통부에 차관을 하셨던 장석영 차관님 오셨습니다. 네, 아, 그리고 우리 국회에 에, 정보위원회를 하고 계시죠. 어, 김병기 예, 저, 어, 디지털 대전환위원회 수석부위원장님 오셨고요. 어, 그리고 우리 국회 법사위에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박성준 어, 디지털 대전환위원회의 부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저희가 좀 소상히 듣고 저희의 어떤 공약으로 이것을 녹여내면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있었고요. 과거에 김대중 대통령께서 이십 년 전에 초고속 인터넷망을 전국적으로 깔았습니다. 근데 그것이 이십 년이 지난 후에 이렇게 대한민국의 발전에 기여할 것이라고 그 당시에 생각했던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는 초고속 인터넷, 인터넷, 인터넷이 그 시대를 관통하는 단어였습니다. 문재인 정부에 들어와서는 디지털의 인프라를 깔면서 에이아이, 에이아이, 에이아이가 어떻게 보면 시대를 관통하는, 어, 그런 어떤 단어였죠. 그런데 이제 에, 새로, 어, 탄생할 앞으로 차기 오 년 이재명 정부에서는 디지털의 인재 양성, 인재 양성, 인재 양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 어, 앞으로 차기 오 년은 아, 우리가, 어, 선진국으로 도약을 했고 이미 작년에, 에, 육이오 전쟁 이후에 그렇게 대한민국 국민들이 갈망하던 선진국이라는 이 세 글자를 공식적으로 부여받았습니다. 굳건한 선진국이 되기 위해서는 지금까지의 추격자에서 벗어나서, 어, 글로벌 선도국가가 돼야 합니다. 근데 글로벌 선도국가의 가장 큰 핵심이 바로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의 전환입니다. 디지털은 속도이고 디지털은 연결이고 디지털은 투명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빨리 잘 연결해서 투명한 사회를 만드느냐, 이것이 글로벌 선도국가의 핵심 삼 대 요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디지털의 영토는 무한합니다. 대한민국을 넘어서서, 어, 무한한 상상의 영토가 바로 디지털 영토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정부는 젊은이들이여 디지털 영토를 점령하라 라는, 어, 그러한, 어, 희망과 함께, 에, 저희가, 어, 공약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 왜 그러면 소프트웨어와 관련된 분들만 따로 오늘 또 간담회를 하느냐. 소프트웨어가 바로 일자리이고 이 소프트웨어가 바로 디지털 경제의 핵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 저희가 잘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소프트웨어 단체 협의회에서는 대한민국 디지털 경쟁력 강화를 위해 오 대 분야 십 대 과제로 구성된 정책 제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가장 중요한 분야입니다. 백만 소프트웨어 일자리 창출이 필요합니다. 향후 오 년간 소프트웨어 분야 신규 인력 수요는 정부 추산 삼십오만 명이지만 필요 디지털 인력을 전 산업으로 넓히면 백만 명 이상이 필요할 것으로 저희 업계에서는 추산하고 있습니다. 전국 대학의 소프트웨어 관련 학과 정원을 대폭 확대해서 중고급 인력을 양성해야 합니다.
이 지금 하신 말씀 중에서 음, 백만 인재 양성, 이거는 저희하고 생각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뭐 저희가 지금 저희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어, 특히 주신 말씀 중에 지방대학을 소프트웨어 학과로 전환하는 문제, 이거를 저희가 좀 전향적으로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좋은 해결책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지방이 점점 점점 자꾸 이제 도시로 도시로 오기 때문에 쏠림 현상을 해소할 수도 있고, 또 부족한 이 소프트웨어 인력을 어, 여기서 채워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그렇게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디지털 대전환이 이루어지면서 추가적으로 따라와야 되는 것들이 시큐리티 대전환이 필요하다는 거죠. 예전에는 보안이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어, 정부의 데이터를 보호하고 기업의 어, 영업 기밀, 산업 기밀들을 보호하는 데 보통 포커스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디지털 대전환이 되면서 사실은 기업, 정부뿐만 아니라 개인의 데이터들도 되게 중요하게 되는 세상으로 변경이 되고 있거든요. 이 정부에서 지금 어, 데이터 경제로 가겠다는 큰 추진으로 여러 가지 뉴딜 사업들을 진행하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지속적으로 경쟁력을 갖고 발전을 하려고 그러면 당연히 어, 시큐리티 대전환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면에서 우리는 좀 더 그 부분에서는 좀 준비가 미흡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미국에 제가 가보니까 이 시큐리티와 관련된 그 약자가 있는데 그거를 전국적으로 다 하달이 된 겁니다. 다 기업마다 이거를 반드시 해라. 그래서 지금 미국의 새로운 신산업 분야가 이 시큐리티 분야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뚫고 들어가야 되겠더라고요. 우리나라가 장비가 우수하잖아요, 우리나라가. 그래서 지금 주신 말씀 굉장히 소중한 것 같습니다.
예전에 디제이 정부 때나 노무현 정부 때 정부 예산이 엄청 투입이 됐었습니다. 국제하고 선진국하고 거의 비슷하게 이제 투자가 됐었는데 그래서 점점 낙후되는 원인이 반영된 예산이 굉장히 뒤떨어졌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선진국은 한 사 퍼센트 정도를 고정화시킵니다. 전체 예산의 사 퍼센트는 정보화 예산에 쓰겠다. 그래서 우리도 그 비율을 한 사 퍼센트까지는 안 가더라도 최소한 삼 퍼센트 이상은 정보 예산에 쓰는 거를 이제 원칙을 삼았으면 좋겠고요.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 때까지는 아이티, 아이씨티 잘 나갔죠. 그러다가 이제 그 이명박 정부 들어와 갖고 아이티와 아이씨티의 심볼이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이니까 이거를 죽인 거예요. 의도적으로. 그러면서 클라우드 산업 투자를 못하게 하고 예산이라는 거 한 번 줄면 이거 늘리기가 굉장히 힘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 때도 그냥 갔죠. 근데 이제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이걸 확 키웠었어야 되는데 기재부가 계속 이걸 컨트롤을 하니까 예산이 확 늘어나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 부분을 저희가 좀 더 신경을 많이 썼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회장님들 말씀 들으니까 머릿속이 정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를 지금 정리하고 있는 그런 단계였거든요. 오늘 말씀 주신 것 중에 저희가 미처 못 챙겨본 부분도 있고요. 또 어, 세, 저희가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늘 말씀을 들으니까 아, 이거 더 늘려야 되겠구나. 아, 이렇게 생각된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주신 말씀 잘 녹여서 어, 정말로 어, 다시 에, 아이티 강국에서 아이씨티 강국, 그리고 이제 디지털 강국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 자주 말씀 듣고 또 배우고, 어, 또 같이, 예, 머리 맞대고 이렇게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는 심정으로 그렇게 해야 되고, 그 앞서가는 기술에 대한 결정, 이거는 하나의 리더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빠른 판단력, 그다음에 체험에서 오는, 어, 그런 어떤 추진력, 어, 실행력, 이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에, 우리가 대한민국이 정말 디지털 강국으로서 글로벌 선도 국가가 될 수 있도록 여기 모신 회장님들께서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님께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전해왔습니다. 잠시 화면을 보아주십시오.
중소기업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이재명입니다. 코로나 위기의 찬바람을 가장 일선에서 맞은 분들이 바로 여러분들이십니다. 여러분의 희생과 헌신에 합당한 그런 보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힘찬 도전에 저도 힘이 되도록 애쓰겠습니다.